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영어 패턴 하루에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래쌤입니다. 오늘은 day 28, 네, 28일차예요. 오늘의 패턴부터 볼게요. 오늘 패턴은 When did you last? 마지막으로 뭐뭐 한 게 언제야? 거든요. 오늘 문장이 When did you last see him? 예요. 그를 마지막으로 만난 게 언제야? 고요. 예, 그래서 오늘의 패턴 When did you last부터 먼저 볼게요. 네, 우선은 when, 언제라는 뜻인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when do you 하면은 너는 언제 뭐뭐 하니 이잖아요. 근데 오늘은 when did you 였어요. 그러니까 너는 언제 뭐뭐 했어? 이건데 last가 뒤에 붙어 있네요. Last 하면은 예, 가장 최근에 또는 마지막으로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뭐 너는 언제 했니? 이거거든요. 그래서 when did you last 라는 표현 보겠습니다. 발음하실 때 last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st. last를 많이 길게 해보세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t 발음은 거의 안 나거든요. 보통 native들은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last, last, when did you last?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네, when did you last 뒤에는 어떤 형태 나올까요? 네, when did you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last 다음에 동사 원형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또 억양은 의문사로 시작하는 의문문은 끝을 살짝 내려주신다 그랬죠? 네, 끝은 조금만 내려주시고요. 자, 그럼 이제 패턴 설명 이 정도로 하고, 네, 오늘은 when did you last 란 패턴으로 문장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오늘의 문장 보시면요. When did you last see him? 인데요. See him, 그를 본다니까 마지막으로 그를 본 게 언제야? 이거죠. When did you last? 바로 동사 원형, 그래서 see him. 간단합니다. 발음하실 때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데 last가 아니라 last. T 발음 거의 안 나죠? 어떤 발음으로 끝난 것 같아요? Last. S 발음으로 끝났어요. 근데 뒤에 나오는 말이 see, 또 s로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영어는 자연스럽게 붙여주세요. Last see him이 아니라 when did you last see him? When did you last see him? 이렇게 한 번만 발음한 것처럼 연결시켜 주시는 게 자연스러운 발음이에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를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였어? 네, 같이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see him? 한 번 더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see him? 네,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when did you last 가지고 계속 응용해 볼게요. 이번에 만들 문장은 마지막으로 치과 간 게 언제였어? 이거 해볼게요. 영어로는 치과를 간다고 하지 않고 치과 의사에게 간다 이렇게 해요. 치과 의사는 영어로 dentist라고 하죠. 그래서 치과 의사에게 간다 하면 go to the dentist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간단하네요. 오늘 패턴이 뭐였어요? When did you last? 그 다음에 뒤에 치과에 간다, 치과 의사에게 간다, go to the dentist. 붙여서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go to the dentist? 한 번 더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go to the dentist? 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 해볼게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방 청소한 게 언제였어? 이거 해볼게요. 방 청소하다 이 말 만들어야겠죠? 네, 청소하다는 clean 하시면 돼요. 방은 room이잖아요. 자, clean a room인데 방 청소한 지 언제였어? 이거는 누구한테 말하는 거예요? 너한테. 그러면 그 방 청소는 누구한테 하라고 하는 걸까요? 자기 방 얘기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your room 언제 청소했어? 이거예요. 그러니까 clean your room 이걸로 할게요. 그러면 이제 오늘 패턴 when did you last 바로 붙이면 되겠죠? Clean your room. 같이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clean your room?
한 번 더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clean your room? 네, 방 발음하실 때 R 발음 혀 이렇게 완전히 구부리세요. Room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 해볼게요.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한 게 언제야? 이거 한번 해볼게요. 건강검진이라는 표현은 네, medical checkup 또는 그냥 medical 빼버리고 그냥 checkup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돼요. 발음하실 때 책이 아니에요. check. 윗입술을 올려주세요. ch 발음입니다. checkup. 네, medical checkup 또는 그냥 checkup. 그래서 건강검진을 받다라고 할 때는 have a medical checkup 또는 have a checkup 이라고 하시면 돼요. 오늘은 그냥 medical 빼버리고 그냥 checkup만 할게요. Have a checkup 이걸로. 자, 그러면 이제 다 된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건강검진 받은 게 언제야? 오늘 패턴 When did you last? 그 다음에 have a checkup. 같이 붙여볼까요? When did you last have a checkup? 한 번 더 해볼까요? When did you last have a checkup? 네, checkup이 건강검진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 When did you last라는 패턴으로 연습해 보셨는데요. 사실 이 말은 조금 더 풀어서 말하면 너 언제가 마지막이었어? 이거잖아요. 네, 그걸 그대로 영어로 쓰셔도 돼요. 어떤 식으로? When was the last time you blah blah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When was the last time? 마지막이 언제였니? You 그 다음에 과거 얘기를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you 다음에는 과거 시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걸로도 연습 한번 해볼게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과거. 네, 만들 문장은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이거 해볼까요? 네, 마지막으로 네가 울었던 게 언제야? 네, 이거 해볼게요. 울다는 cry 아시죠? 그래서 네, 그걸 만들어 볼까요? 네, 바로 when was the last time you 바로 동사 원형이 아니라 과거 시제 cried 끝났습니다. 너 마지막으로 울어본 게 언제야? When was the last time you cried? 한 번 더 해볼까요? When was the last time you cried? 네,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Day 28 패턴 네, When did you last 보셨습니다. 네, 여러분 영어회화 잘하고 싶으시면 네, 입으로 계속 소리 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나래쌤이었습니다.